네, 안녕하세요. 실전 어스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빅토리시티 우선권 분양이 어, 마감이 되었고, 이번에는 이제 일반 분양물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먼저 빅토리시티는 가장 현실적인 도시를 저희가 추구를 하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한 번에 살 수 있는 최소 투자 타일 크기를 저희가 조금 지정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도로망도 저희가 외곽도로를 조금 세팅을 다 해놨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부담 없이 건물 건설에 집중을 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빅토리시티 로드맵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그리고 건설, 그리고 관리까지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저희가 시월 일일에 공식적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권 있으신 분들이 먼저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에 일반 분양을 통해서 referral code만 저희 쪽으로 어, 등록을 해주시면 누구든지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단계, 삼 단계는 어, 저희가 계속적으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개발 구획도인데 이거를 조금 잘 봐주셨으면 하고요. 위치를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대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대만 일안현에 있습니다. 대만 일안현은 보시다시피 평지와 해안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우선적으로 볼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평지가 아무래도 개발에 있어서 가장 유리하다고 어스 투 쪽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노란 선은 도로망입니다. 도로망. 도로망을 이렇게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육십 퍼센트가 조금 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 퍼센트 조금 더 지금 우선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먼저 일 단계에서 매수를 해주셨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형은 이게 실제 지형이에요. 여기 해안가, 이게 평지, 대부분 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평지가 돼 있다. 개발하시는 데는 제한이 없습니다. 사실 다른 땅들은 이렇게 언덕이 있고 이 언덕의 밸런스를 맞추는데도 아마 일부 뭐 안호에서도 그랬듯이 게임의 비용이 들어갈 거라고 보이는데 어, 이런 비용이 최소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해변가가 있기 때문에 투자적으로도 메리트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 영상에서도 여러 번 저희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 간단히 조금 마무리를 했고, 실제 어스투에서 현재 어떤 상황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스투로 들어왔고요. 이쪽이 대만, 이렇게 이쪽이 대만인데 이쪽입니다. 이쪽, 이쪽 제가 점 찍은데 이쪽 부분이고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평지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대만 일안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망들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이 원래는 도심지, 그리고 이쪽이 다 평지이기 때문에 개발하시는 데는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한국 국기이신 분들이 사셨고요. 한 property상 백 타일이 최소 규격이기 때문에 그 규칙에 맞게 사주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여기 호텔 부지는 이 해안가까지 같이 사는 게 저희가 규칙이죠. 왜냐하면 이 해안가에 건물을 짓는 용도로 이렇게 사시는 게 아니라 이쪽에 호텔을 지으면 이쪽 해안가에 어떤 누군가 건물을 짓게 되면 이 조망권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매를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하나의 박스를 해서 도로를 끼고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도 비어있는 곳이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우선권 있으신 분들만 말 그대로 먼저 사셨기 때문에 그렇지만 굉장히 많이 <laughs> 매수가 됐다. 그리고 지금 한 타일당 가격이 어, 많이 올랐습니다. 저희가 초기에 빅토리시티를 구성을 할 때 이 점 오 달러 정도 됐는데 초기에 하신 분들은 이 달러 중후반대 이렇게 들어오셨고 지금 시세가 기준으로 삼 점 사 달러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권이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사셨어요. 그렇지만 아직도 도로망이 깔려 있고 비어있는 땅들은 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 실전 어스 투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저희와 한번 상의하신 다음에 referral code를 저희 쪽으로 등록을 해 주셔야 저희도 이 빅토리시티 전체 구상하는 데 있어서 같이 관리를 진행을 도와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아래 전화번호나 저희 어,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조금 안내를 해드리고 앞으로 저희 빅토리시티를 어떤 식으로 저희가 꾸려갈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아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영상을 저희가 짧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빅토리시티 아직도 비어있는 곳은 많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실전 어스 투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